Hungryapp 티비.
아무리 훌륭한 게임이라도 글로벌 서비스를 진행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Xsolla는 문제 해결을 위한 최상의 해결책을 제공해드립니다. Xsolla가 가지고 있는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글로벌 결제를 위한 상점 관리입니다. 상점 관리, 게임 내 상점을 통해 게임 cash와 아이템을 판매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게임 유저는 게임 계정과 연동하여 결제 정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신용카드 업체의 보안 규정에 따라 개인정보가 저장되면 두 번째 결제부터는 단 한 번의 클릭만으로 결제가 가능하며 이는 사용자의 지속적인 구매를 유도합니다. 월별 정기 결제와 같은 프리미엄 결제는 반복적인 구매가 가능하게 합니다. 이 같은 기본적인 기능은 게임 내 매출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Xsolla는 게임 유통 플랫폼과 전 세계 칠백 개 결제 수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Xsolla PayRank 시스템은 각국 유저의 결제 패턴을 분석하여 사용자가 가장 쉽게 결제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결제 페이지를 제공합니다. 프로모션 시스템은 Xsolla 파트너사가 가장 애용하는 툴입니다. 파트너사는 지역별 프로모션 이벤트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 있는 툴입니다. Xsolla는 게임 매출 분석 툴 슬래마를 통해 게임 내 프로모션 이벤트를 기획할 수 있습니다. 슬래마를 이용하시면 추측이 아닌 데이터에 기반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추가 자료와 동영상은 Xsolla 웹사이트 developers 닷 엑솔라 닷 컴 또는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Xsolla와 함께하면 더 많은 매출, 더 많은 사용자, 그리고 더 멋진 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Xsolla. Enjoy the game.
네, 글로벌 개발자, publisher들에게 다양한 언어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Xsolla의 류명 대표님 만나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명입니다.
네, 어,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지금 Xsolla 코리아를 다 맡고 있는 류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현재 몸을 담고 계시는 류, 어, 류명 대표님 몸을 담고 계시는 Xsolla는 어떤 회사일까요?
어, 저희 Xsolla는 이제 결제를 중심으로 어, 국내 혹은 해외 업체들의 해외 서비스를 담당하고 맡고 운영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결제가 저희의 어, 메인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Xsolla에는 어떤 솔루션들이 있을까요?
어, 저희 제품명으로 일단 페이스테이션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음, 페이스테이션이요?
예.
음.
어, 페이스테, 페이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내, 게임 내에서 각 업체들의 어떤 게임 상점을 관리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우선 간단하게 한번 데모로서 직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페이스테이션. 그럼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보다 저희가 또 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페이스테이션은 어떤 솔루션이고 어떤 시스템인지 한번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희 페이스테이션 데모 페이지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지금 데모 페이지고, 실제 어, 웹사이트 내에서 상점 아이콘만 만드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게임 아이템이라든가 virtual currency, 그 다음에 정기결제, 쿠폰 기능들이 포함된 상점을 저희가 직접 관리해드리고요.
네. 어. 네네네네. 네. 어. 네네.
먼저 이제 게임 캐시 쪽을 들어가 보시면 보시는 화면에서와 같이 게임을, 그러니까 게임 캐시를 구매할 수 있는 아이콘들이 보이고, 먼저 저희가 한번 구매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구매 버튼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누르시면 어, 현재 이 화면은 저희가 이제 미국으로 아이피를 지정해 놓은 상태라,
구매하기. 아, 미국 버전인가요?
예, 그래서 미국에서 자주 이용하는 결제들, 예를 들면 페이팔이라든가 스크릴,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보이게 되고요.
아. 네.
그다음에 이제 좀 더 많은 결제를 보이고 싶으시면 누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 내에서 사용하는 모든 결제 수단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한번 이 화면을 한국 화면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한국 화면으로 바꾸게 되면 제,
오, 저, 어, 전 세계가 다 있나요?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총 한 이십이 개 언어로 결제 화면을 보여줄 수 있고, 지금
오. 네. <gasps> 그러면 한국 버전으로 보면 한국의 결제, 한국에서 결제할 수 있는 뭐 다날 이런 것도 다 나오겠죠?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눌러보시면요.
네.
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티머니라든가 그 다음에 캐시비, 다날 지금 말씀하신 게 보이시죠?
네. 어. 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결제수단들이 보이게 됩니다.
음.
물론 잠깐 국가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 국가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네네. 어.
예, 눌러주시면 예, 그런 것 소액 결제도 가능하고, 방금 저희 잠깐 국가 화면 보여주셨는데요.
네, 뭐 케이티, 뭐 유플러스, 뭐 소액 결제 다 가능한. 오, 네. 네.
어, 국가 화면 보여주시면, 예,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보여지는 모든 국가들이 저희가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굉장히, 오. 네. <gasps> 네.
그래서 현재 약 백이십여 개 국가에 저희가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결제 수단으로 보면 한 칠백오십여 개가 됩니다.
네. <gasps> 그럼 이런 국가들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결제 수단들을 써서 상점을 관리하게 되고요. 또 하나 저희가 운영 툴로 드리는 퍼블리싱 어카운트를 한번 보시면은 좀 더 쉽게 이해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그래프네요.
예, 어, 이게 지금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퍼블리싱 어카운트 메인 화면인데요.
네.
대시보드 화면에서는 이제 매출 발생한 것들, 그다음에 매출의 증감 내역들, 이런 것들을 숫자상뿐만 아니라 밑에 있는 그래프와 같이 볼 수 있게 되고요.
또 하나 이제 매출이 주요하게 일어나는 국가와 매출의 어떤 수단들, 보통 말하는 뭐 신용카드가 많이 나는지 현지 선불카드가 많이 나는지 하는 내용들을 바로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또 하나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관련해서 그 매출 내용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네.
검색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실시간으로 발생하는 매출이 실제로 성공을 했는지 혹은 뭐 실패를 했는지 내용들을 볼 수 있고요.
음. 네.
또 하나 이제, 어, 저희가 또 하나 장면은 registry를 한번 들어가 보시면, 한번 눌러봐 주시겠어요? 예, 맞습니다. registry 들어가시면 어, 실제로 발생하는 매출에 따라서 각 국가별로 얼마만큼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실제로 이제 각 업체에서 받게 된 실제 금액이 얼마인지까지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어. <gasps> 통합 서비스가 가능하네요. 이게 <gasps> 이런 거를 한 번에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맞습니다.
자료, 예, 자료 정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예, 많은 게임사들이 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해외 서비스를 할 때 국내 업체들이 많이 느끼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어떻게 고객 지원 서비스를 할 건가인데요.
네. 어.
저희가 고객 지원 서비스도 지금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고객분들의 그 불만 사항이나 뭔가 이런 뭔가 오류 사항 이런 걸 접수를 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gasps> 어.
어, 실제로 이제 결제에 관련해서 불만 사항들이 접수가 되면 저희가 먼저 접수해서 처리를 해드리고, 어, 게임 관련 내용들이 있다고 하면 게임사와 연락해서 관련 내용들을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아, 이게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어,
게임, 네, 게임사가 이렇게 결제 서비스를 다른 업체에 맡겼는데 이게 또 게임사를 통해서 결제 서비스에게 가면 이게 한 번 더 거쳐서 가는 거잖아요.
사실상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다이렉트로 바로 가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저희가 보면 약 한 팔 개국 언어들은 어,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예, 전화까지 받고
전화까지요. 전화 그 고객 문의되는 회사가 거의 없더라고. 거의 이메일. 네.
글로벌하게 된 업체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전화뿐만 아니라 라이브 채팅이라고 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라이브 채팅으로 하고 있고, 라이브 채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오 분 이내에 바로 정-, 응답을 하게 됩니다.
네. 실시간으로? 어, 네.
그리고 또 저희 쪽에 이제 이메일을 보내시게 되면 이메일은 저희가 한 시간 이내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gasps> 네. 와. <gasps> 이렇게 빨리 대응할 수 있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자부합니다만 저희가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니 모든 그냥 전 세계 그냥 모든 고객센터를 통틀어서도 일 등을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대응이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아니 진짜 전 솔직히 이게 결제면 조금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예민한 문제가 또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결제를 했는데 왜 들어오지 않았냐, 게임 아이템 왜 들어오지 않았냐 이렇게 답답해했을 때, 네, 대답을 빨리빨리 해주시니까.
그리고 또 하나 저희 회사 가지고 있는 솔루션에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보통 신용카드를 많이 이용하시게 되면 이제 부정결제에 대한 어려움이 좀 있거든요.
네. 그쵸, 신용카드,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이런 관련된 부정결제 솔루션들을 자체적으로 완비하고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는 업체에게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대여, 축적한 데이터베이스를 신규로 이용하는 업체들에게 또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는 저런 부정결제 방지 솔루션이 있습니다.
음. 어, 그 이거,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보면 이제 해외 서비스를 할 때 어, 신용카드를 이용한 업체가, 신용카드를 이용한 유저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거의 대부분 저도 신용카드 이용하고요.
예. 그렇게 될 경우에 그 신용카드가 사실상 이제 불량 결제이거나 혹은 뭐 도난 결제일 때 관련된 솔루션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네. 맞아요. 그런 문제로 또 게임사에서 많은 분들이 또 골치 아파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또 솔루션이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든든한데, 어, 이런 솔루션 말고도 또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어요?
어, 최근에 보면 지금 이제 피씨 패키지를 사전 예약 형태로 판매하는 업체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네.
사실상 국내는 좀 생소한 모델이긴 한데 국내 업체들이 해외 서비스 할 때는 많이 쓰고 있고요.
어, 네. 네. 네네.
최근에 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도 어, 스팀뿐만 아니라 저희를 통해서 페이, 저희, 그러니까 저희 쪽 서비스인 pay to play를 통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배틀그라운드 알죠? 네. 어, pay to play는 또 처음 듣네요.
예,
아까 페이 스테이션이었는데 이번엔 또 pay to play. Pay to play는 또 어떤 시스템?
맞습니다. 잠깐 요것도 저희가 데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데모로 보면서 네, 알겠습니다. Pay to play.
데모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아, 이 화면이 pay to play 데모 화면이고요.
네.
실제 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사전 예약 형태로 많이 진행합니다.
네.
그렇게 돼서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키를 판매하게 될 거고요.
음. 네.
저희가 어, 피씨 패키지 형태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이 보시면은 이제 뭐 스팀이라든가 그다음에 오리진, 기타 이제 디알엠이 풀려 있는 어떤 피씨 패키지를 판매할 수 있고요.
음흠. 네.
어, 방금 제가 말씀하신 말씀드린 저기 배틀그라운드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어, 배틀그라운드.
예, 배틀그라운드 화면 보시면 밑에 이제 스팀이 있고요.
어, 네. 배틀그라운드 화면이네요.
위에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저희 Xsolla 결제 솔루션입니다.
네.
어, Xsolla를 통해서 어, 저희 그 배틀그라운드 사전 예약 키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사전 예약 키를 받으셔가지고 입력하시면 뭐 배틀그라운드 다운 받으셔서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게 됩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뭐 단순히 뭐 어, 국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피씨 온라인, 모바일뿐만 아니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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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로 좀 <laughs> 이 네거티브 말씀해 주신 네, 많은 분들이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어, 기존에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뭐 피씨 그다음에 모바일뿐만 아니라 이렇게 피씨 패키지 형태에도 관련해서 저희가 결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고요.
네네. 네.
어, 더불어 저희가 이제 결제 솔루션뿐만 아니라 결제 솔루션을 모태로 해서 다양한 어떤 publishing toolkit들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저희가 꾸준히 제공해서 어, 한국 업체들이 보다 해외 서비스에 용이하게 보다 쉽게 나올 수 있도록 좀 더 도움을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 패키지 결제라는 게 뭐 시리즈 원, 시리즈 투 이런 거를 한 번에 결제를 해서 조금 좀 다, 다운된 가격으로 결제를 하면서 유저분들에게 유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시스템인가요?
어, 패키지 판매 같은 경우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시리즈 패키지를 통합을 해서 통합 패키지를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 보통 이제 피씨 온라인을 많이 개발하니까 국내에서는 그랬을 때 이제 사전 예약 개념으로 해가지고 미리 예약을 하게 되면 피씨 패키지를 구매하고, 왜냐면 예전에 이제 물론 이제 통신 환경이 좋지 않을 때에는 씨디로 이제 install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네. 음. 그쵸. 씨디 게임 많이 했죠. 음.
이제 그게 아직도 좀 유용한 나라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맞습니다.
아, 씨디 패치.
패치, 확장팩 같은 게 될 것 같고요.
확장팩. 아, 네네네.
그래서 아마 이제 뭐 유럽에서 붉은 사막이 잘 되었다라, 아, 저 검은 사막이 잘 되었다, 죄송합니다.
음.
검은 사막이 잘 되었다라든가, 그다음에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가 있을 때 저희 쪽에 관련된 서비스가 가능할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어, 이 시스템도 굉장히 유저분들이나 게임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 그런 솔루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장점을 꼽자면 어떤 걸까요?
어, 저희는 지금 약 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한 칠백오십여 개의 통합 결제 솔루션들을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국내 업체가 세계 어느 나라를 서비스하든지 제 결제 솔루션이 충분히 커버 가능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음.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초반에 이런 결제 솔루션들을 세팅할 때 뭐 초반 세팅 비용이 들지 않냐고 말씀하시는데, 저희는 뭐 그런 비용 없이 매출이 발생하면 매출이 발생하는 거에 따라 일정 부분, 예, 발생하는 매출 안에서만 되기 때문에 뭐 그런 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쵸. <gasps> 아, 그 매출에 한해서만? 아. 그럼 초기 비용이 들지 않고 발생한 매출에서만 네, 이렇게 또 수익, 수익, 네, 수익을 내시니까 근데 좀, 좀 부담이 되진 않으신가요?
어, 저희는 이미 이제 뭐 솔루션 자체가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고 그 완성된 솔루션을 좀 더 업데이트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솔루션 자체를 개발하는 비용이 든다고 저희는 보지 않고 이미 그 비용은 충분히 저희가 이제 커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한국 업체들이 해외 서비스를 할 때 저희 솔루션을 이용하신다고 하면 뭐 발생하는 매출에 따라서 일정 부분만 저에게 뭐 수수료 개념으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어떤 게임사들이 이용하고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전 세계적으로나 국내에서는 또 어떤 게임사들이 이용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어, 저희가 통합적으로 볼 때 약 한 오백여 개의 업체가 저희 클라이언트로 되어 있고요. 북미 쪽에 지금 메인 클라이언트는 뭐 스팀, 그다음에 트위치, 그다음에 트바인 있고, 국내에서는 지금 네오플, 던파 글로벌 서비스 담당하고 있고요.
오. 네.
그다음에 이제 아이덴티티의 드래곤네스트, 그다음에 게임빌의 별이 되어라 등이 저희 이제 메인 클라이언트고요. 물론 이제 그 외에도 그라비티, 무브게임스 등등 많습니다.
네. 아, 네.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피씨 온라인 게임의 해외 서비스 했던 업체분들은 대부분 저희 솔루션을 쓰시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도 지금 텐센트하고 알리바바, 그다음에 이제 추콩 같은 거 저희 쪽을 쓰고 있고, 러시아 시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저희가 시장을 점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gasps> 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굵직굵직한 기업들의 또 솔루션을 담당하고 있는 네, 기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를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 게임 업체는 아마 지난 이천 년부터 지금까지 한 십오, 육 년 동안 해외 진출을 어떻게 할 건지, 해외에서 어떤 성과를 낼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큰 화두가 되고 있거든요.
그쵸.
어, 많은 업체분들이 해외 진출할 때 가장 큰 이슈는 마케팅하고 아마 이제 현지 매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케팅 같은 경우도 저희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지만 특히 결제 쪽은 저희가 뭐 당연히 해결해 드릴 수 있으시니 언제든지 편안하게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국가별로의 어떤 뭐 알프라든가 그다음 결, 국가별로 주요한 결제 수단들에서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유저분들뿐만 아니라 게임사 분들에게도 두, 두 분에게도 다 만족을 드리는 그런 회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어, 게임사를 위한 회사도 아니고 유저분들만 위한 회사도 아니고 정말 이 중간 단계를 잘 조율하고 정말 우리에게 좋은 영향만 주는 그런 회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홈페이지를 한번 보는 건 어떨까요?
어, 저희 홈페이지 안 그래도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홈페이지를 최근에 이제 개편을 한번 했습니다.
네네. 네.
어, 홈페이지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가 홈페이지가 일단 예
네, 이거는 그냥 일반 네, 페이지인가요?
페이지, 저희 홈페이지에서는 간단하게 제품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어, 홈페이지 유알엘은 엑스 에스 오 엘 엘 아이 엘 엘 오 닷 컴입니다.
네. 네, Xsolla.
엑솔라 닷 컴이고요.
네.
Xsolla 닷 컴 오셔가지고 Xsolla 북을 다운받으시면 어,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들 어, 저희 한 페이지의 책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 아, 이게 다, 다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제품, 그다음에 서비스, 제품의 주요 특징들, 그다음 주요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내용들을 한꺼번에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직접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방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보다 자세한 내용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네. 한국어 버전도 있겠죠?
당연히 한국어 버전이 있죠.
<laughs> 네, 한국어 버전도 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 정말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모바일 박스 in 플레이엑스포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저는 굉장히 여기에 있는 현장감 있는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려서 정말 좋았는데요. 저희 방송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내일도 준비되어 있고요. 내일은 조금 더 유익하고 더 생생하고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릴게요. 내일은 또 어떤 분이 모바일 박스에 오셔가지고 이 자리를 빛내주실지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내일 방송은 열 시 반부터 시작이 됩니다. 정말 유익한 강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여러분 내일 방송 놓치지 마시고 내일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헝그리앱 티비.